이 시대 연인들의 현실 연애와 이별을 이동휘, 정은채의 신선한 만남으로 그려낸 영화
우리 헤어진 지 얼마나 됐지? 한 1년쯤 됐나?
그런 거 같은데?
어쩌면 우린 헤어졌는지 모른다는 사랑하는 사람이 모르는 사람이 되기까지의 과정을 그린 현실 이별 보고서이다.
야, 쿨한 척 좀 하지 마.
코미디, 스릴러, 액션,
헤어지자고 말하게 한 게 너잖아.
네가 헤어지자고 말했잖아.
로맨스까지 어떤 옷을 입어도 자기 것으로 소화하는 배우 이동휘가 몇 년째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며 여자친구에게 얹혀 사는 불량 남친 준호로 분해 현실 캐릭터의 극치를 보여준다.
내가 너랑 결혼하겠다고 나 하고 싶은 것도 포기하고 이렇게 일하는데 너 나한테 안 미안하니?
재벌집 딸, 최초의 여성 총리, 귀신 잡는 형사 등 다채로운 역할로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선보여온 정은채는
좀 그만해, 좀 그만! 돈 좀 번다고 생색 좀 부리지 마.
넌 돈도 없으니까 생색도 못 내는 거 아니야.
촉망받는 미술학도였으나 남자친구를 위해 부동산 중개인으로 일하는 보살 여친 아영을 맡아 꿈과 현실, 사랑과 이별 사이에서 갈등하는 30대 여성의 심정을 솔직하게 표현한다.
돈 내자.
여기에 재벌집 막내 아들, 더 글로리 등 최고의
무신경하게 넘기고 모른 척하고.
그러다 빵 터지고.
화제작에서 강렬한 캐릭터를 선보이며
맞아요.
그 언니는 오빠를 배려해주는 것 같지만 결국은 자기 위주였던 거지.
지금 가장 핫한 배우로 급부상한 강길우가 재력부터 공감 능력까지 모든 걸 갖춘 이상적인 남자 경일로 아영 앞에 등장해 긴장감을 더하고 영화 마녀와 공수도, 드라마 쌍갑포차, 미남당 등으로 주목받은 정다은이 이별 뒤 의기소침해진 준호를 휘어잡는 Z세대의 썸녀 안나로 분해 자신감 넘치고 당당한 매력을 뽐낸다.
내 남친이 한심하게 보이지 않을까? 그럼 나도 한심하게 보이지 않을까? 뭐 이런 거?
매력적인 배우들의 호연과 솔직 담백한 현실 이별담으로 올겨울 대한민국 대표 공감 무비가 될 어쩌면 우린 헤어졌는지 모른다는 2월 8일 개봉한다.